오늘 리뷰할 제품은 해변 인명 구조 트럭입니다. 이전에도 많은 해변 인명 구조 트럭이 있었지만 옛날과는 결이 많이 다른 것 같은데요. 여태까지 출시했던 제품들은 모두 뒤에 보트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소품들만 실어 나른다는 점, 보트는 없는 대신 메인 차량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졌다는 점이 차이가 있습니다. 이는 실제 미국이나 캐나다의 해변 구조 트럭에 더 가까운 모습이긴 합니다. 먼저 두 명의 피규어를 살펴봅시다. 한 명은 구조 요원 남성입니다. 확성기와 핸드폰을 들고 있고요. 이전에 나왔던 해변 제품들의 구조 요원과는 다른 토르소를 입고 있습니다. 또 다른 피규어는 해변에 놀러온 여성입니다. 래시가드를 입고 있고 놀라는 표정과 웃고 있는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상어도 들어있습니다. 왜 이렇게 놀랐는지 아시겠죠? 이제 해변 구조 트럭을 살펴봅시다. 해변 구조 트럭은 픽업 트럭의 뒷면을 개조한 형태입니다. 그릴 부분을 이쁘게 표현했는데 이거 내리면 좀 깹니다. 하나 아쉬운 건 빨간색 줄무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여기도 오렌지색이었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창문 옆에 보시면 백미러도 있고 도넛 트럭대처럼 큰 문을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오프로드 트럭처럼 계기판도 있고 두 명을 태울 수도 있는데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. 차의 지붕은 오프로드 때 등장했던 신부품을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차 윗부분 창문을 열고 닫을 수 있답니다. 그래서 이 창문을 통해 피규어를 태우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두 명 다 태울 수는 있는데 이게 쉽진 않아서 그냥 지붕 떼고 태우는 걸 권장드립니다. 여기서 뒷부분으로 넘어가면 6스터드에서 8스터드가 돼버리는데요. 스챔 8스터드랑 다르게 메어스도로판에 딱 맞습니다. 사실 밑에 보시면 바퀴 사이의 스터드는 둘 다 4스터드 밖에 안됩니다. 그래서 다른 시티 자동차보다 너무 크다는 느낌도 안 들고요. 근데 차의 뒷부분은 넓이가 긴데도 중간이 밋밋해서 예의 바른 고양이 얼굴처럼 생겼습니다. 또 다른 특징은 중간 부분은 이렇게 내릴 수 있다는 건데 덕분에 짐을 실고 내릴 수 있습니다. 재밌는 게 평소에는 빠루로 자주 쓰이던 부품이 이렇게 짐칸 기둥을 표현하는 데 썼습니다. 짐칸에서 짐을 꺼내서 보면 오프로드 때랑은 달리 두 박스가 합쳐져 있습니다. 열어보면 여러가지 잡동사니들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번에도 오프로드 때처럼 스티커를 안 붙였는데 둘 다 스티커 안 붙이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. 픽업 트럭은 생각보다 은근 레고에서 내준 적이 없는데 6스터드는 더더욱 없습니다. 저희 집에 존재하는 6스터드 픽업 트럭은 요 두 개가 다인데요. 최근 출시한 게 더 무게감이 있어서 마음에 들긴 합니다. 디자인만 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나온 시티 자동차 중에 가장 좋아하는 자동차이긴 합니다만 사실 오프로드 마운틴 트럭보다도 부품 수가 작은데 가격이 7,000원이나 더 비싼 36,900원인 게 납득이 안 갑니다. 오프로드 트럭보다도 크기가 약간 크고 피규어가 하나 더 들어있다고는 해도 그게 7,000원이나 더 비싼 가치가 있는 걸까요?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.